에코가 이제 여기나 여기 여기서 이제 W 각을 보고 있거든요. 보통 슬슬 그리고 이제 리신 나올 타이밍. 그렇지. 정확하죠? Q 피해주고 이게 중요해요. E로 들어오면 일단 옆으로 그냥 꺾으세요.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해보자. 해볼만해. 오케이. 들어와라. 음파 음파 한번 맞아주고 음파 일부러 맞아주고. 라인전이 좀 빡세면 삼 포션 사주는 게 괜찮아요. 감전 에코 오지게 세요. 어떤 느낌으로 가냐면 얘가 이제 라인을 어차피 밀 거란 말이에요. Q로 같이 일단 밀어줍시다. 이제 얘 쓴다. Q minion 뭉치는 거 보니까 뭉치자마자 앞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쓸려나 보다. 나한테 쓰진 않겠지 Q를. 야, 너 고수구나. 최대한 빨리 밀어야 돼. 원래 이 렙에 W 찍어야 되는데 E 찍었어요. 그냥 압박하려고. Q 피해주고 이게 중요해요. E로 들어오면 일단 옆으로 그냥 꺾으세요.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딜교 해주고. 살짝 느낌이 잡히시나요 님들? 아이고 대포 먹어야 돼. 이거 대포는 못 참아 진짜. 야, 사이코네 저거. 더블 깔았다. 어... 오케이. 자, 이제 제 턴이거든요. W도 빠지고 minion이 좀 많으니까 W 이큐만 써줍시다. 들어가지 말고 그림자 안으로. 오케이. 두 minion 못 먹게 이렇게 앞무빙 쳐주면서 때릴랑말랑. 오케이. 이렇게 하면 씨에스 차이 나죠. W 깔리면 무조건 뒷무빙. 그리고 에코가 E로 들어오면 바로 드리프트, 이제 바로 급커브. 감전이라 kill각이 애매해요 지금. 에코 W 떨어지는 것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압박만 해줍시다. 이런 식으로 하면 초반에 에코 센 타이밍 skip하고 라인전 압살할 수 있거든요. 자, W 사라지면 까비. 그래도 에코가 E를 저렇게 스킬 피하는데 쓰면 나쁘지 않아요. minion은 웬만하면 최대한 먹어줍시다. 근거리 minion들은. 원거리는 기력 쓰기 조금 그렇고 최대한 평타로. 아직 삼 potion 남았죠? 에코 지금 potion 하나 남았고. 아이고, 어, 너 조금 세다? 어, 좀 따끔한데? 근데 난 potion 많아서. 에코 텔이다! 이거 빨리 밀어야 돼요 이제 이럴 때. 텔 탄다. 육 렙에 에코보다 지금 제가 빠르죠? 레벨이? 오케이. 에코 지금 W 안으로 들어가면 죽었어요 저한테. 감전만 터트리고. 아이고, 좀 급했다. 라인 그러면 좀 굳히는 쪽으로 해보자. 점화를 좀 급하게 뺐네. 오케이. 라인 지금 그래 타거든요. 에코 못 먹고 있어요.
이런 <laughs> 식으로 하면 에코가 알아서 집을 가요. 레벨 차이 내고 있고 씨에스 차이 조금씩 내고 있어요. 에코가 E를 쓰는 방향을 좀 예측해서 방금은 조금 각도가 애매했다. 아이고, 이거 좀 조금 위험했다. 에코가 이제 여기나 여기, 여기서 이제 W 각을 보고 있거든요. 보통 슬슬 그리고 이제 리신 나올 타이밍. 그렇지. 정확하죠? 이게 소름이 돋는다 진짜. 아, 레오나가 근데 궁이 없는데? 잡았다! 그렇지. 이거 에코 궁 아직 있어요. 낚이지마 이거. 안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사실 요우무 있으면 신발 없어도 돼요. 저는 그래서 옛날에 아이템 바뀌기 전에 요우무 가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선 드락사르보다. 신발 없어도 이속 충분히 나옵니다. 아니 이 자식이 이거 미, 미안데? 아, 이런 거 좋아하네 진짜. 자연스럽게 나오는 척 하면서 W 깔아놓기. 오케이 오케이. 쉔궁 아니야 이거? 야, 아깝다 이거. 아, 어, 라인 당겨진다. 오케이. 이러면 또 나한테 좋지. 아, 좀 아쉽네. 알리킬이라 다행입니다. 라인도 되게 좋고. 어, 또 선 넘네 이거. 리신 간다. 살 빼야돼 이거. 아, 일로 일로 빼면서 미니언 흡혈. 아, 아쉬운데? 잠깐만. 얘 정복자라 굉장히 세거든요? 한번, 한번, 잠깐만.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해볼만해. 오케이. 들어와라. 음파, 음파 한번 맞아주고. 음파 일부러 맞아주고. 좀 재밌다. 이 게임 좀 재밌다. 이제 라인전 느낌이 아닌 소규모 교전 느낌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또 리신이 위에 있거든요, 이거. 아, 알리가 있네. 왜 그러냐. 아, 이렇게 미드에 관심이 많은 거야, 이 친구들. 괜찮겠어? 아이고, W! 아, 에바다. 아, 이거 보싸움 너무 재밌어서 레벨까지 말렸네. 큰일났다. 그럼 또 이제 말렸을 때 푸는 방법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님들. 일단 사이드를 가. 웨이브를 받아 먹어요. 나한테 두 명이 오게 만들든지 정글 쪽에 붙든지. 미니언 차이 지금 사십만이 나거든요. 이 팀 쪽으로 이제 붙어줍시다. 스플릿 하면서 팀원 이득 볼 수 있게 붙어주는 거예요. 라인을 최대한 빨리 밀고 붙자. 이제 이제 내가 볼 건 카이사인데 카이사 아니면 리신 둘 중에 한 명 보면 되거든요. 쉔궁 없잖아. 풀자 풀자.
웬만하면 카이사 보는 쪽으로 딜 못하게. 어이구! 조졌다. 리신, 리신 점사! 어, 좋았다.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아, 저거 Q 넣으려다가 안 죽었네? 여기서 제가 봇을 또 먹어버리면 에코랑 씨에스 오십 마리 차이 나는 거거든요? 확실히 라인 주도권을 가져가면 처음에 좀 말렸어도 중간에 살짝 게임 이상하게 가도 역전의 여지를 좀 안 줄 수 있어요. 카이사 만나면 그냥 일단 궁 박는다는 느낌으로 사이드에 계속 있는 겁니다. 용이기 때문에 일단 봇으로 내려온 것도 있고, 레오나가 스턴을 되게, 아이 뭐하냐? 야, 쌀 top 같다. 미쳤다. 저 무슨 전략이지? 이걸 또 이 차까지 밀어버린다고? 씨에스 차이 육십이 마리로 더 벌려놨거든요? 에코랑 나랑 계속 똑같은 라인 먹는데도 이렇게 육십 마리야. 이게 진짜 중요해요. 이제 여기서 근데 죽으면 안 돼. 그래서 와드를 바꾼 거거든요. 리신 오는 거 보려고. 리신이 렌즈가 아니기 때문에. 아, 재미충 말대꾸하네. 알리 궁 안 빼나? 어, 독한데? 나는 이제 카이사 무조건. 그렇지. 피를 까놨기 때문에 방금 이게 가능했던 거거든요. 헤카림이 들어가는. 어우야. 슬로우 보소. 아, 레오나가 궁을 잘 썼다. 이런 포지션을 좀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이제 같이 붙어서 일찍 녹이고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위치를 잡아주고, 웬만하면 원딜한테 궁 박을 수 있다면 원딜한테 궁을 써주는 게 제일 큽니다. 가자 가자. 방금 내가 에코 잡아줄걸. Q 신중하게 맞추긴 했어요. 잠깐만. 야, 싸움이 진짜 개판인데? 그렇지. 아, 이거 헤카림이 빠져있었네. 지금 보니까. 어, 다행이다. 야, 진 살렸어. 아, 좀 방금 한타에서 좀 아쉬웠다. 그래도 몇 명의 움직임을 제가 묶을 수는 있었어요. 아, 얘 방어력밖에 없네. 그럼 이기긴 해야지. 어이구. 딱 봐도 근데 저 시간 끄는 건데, 쉔이. 일로, 일로. 막 카이사 대기하고 있는 거 봐. 도발 맞으면 바로 들어가려고. 아이고. 하면 안 됐는데. 시간 끄는 거 뻔하긴 했어. 하지 말지. 점화로 일단 쉔 잡아주고. 얘 누구야? 에코구나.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음파, 음파, 음파 피해주고. 아이고. 맞았는데?
슬로우 맞았다. 까비. 무시 무시. 에코가 궁을 조금 늦게 쓰면 아직 제 죽음의 표식이 남아있거든요. 계속 때려주면 돼요. 당황하지 말고. 히카림이 궁을 되게 잘 써준다. 그러면 또 게임이 편하지. 레벨 차이도 처음에 제가 따라잡혔는데 조금 더 벌렸죠 지금. 저는 좀 킬을 따는 위주의 강의가 아니고 진짜 그냥 운영과 라인전에 대한 좀 강의 느낌입니다 여러분. 그냥 궁만 쓰자. 빨리 궁 빼게. 그림자를 깔아놨기 때문에 할만해요. 오케이. 슬로우도 붙이고 표창으로 광역딜까지. 뭐야 쉔. <laughs> 지지. 안정성 있게 운영하는 좀 느낌이라 해야 되나? 무리 안하고 천천히 이제 차이 벌리는 느낌?
My heart is yours to keep. You're wired to be breaking. And while your soul's asleep, I'll be waiting, I'll be holding. You keep on running, you're running, you're running. I keep on chasing, I'm chasing, I'm chasing. You keep.